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최고의 날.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시편 146편. 우리 티고니 교회 찬양팀, 미디어팀 수양회에 왔다. 미디어팀에는 노트북이 4개인가 있고 큰 스크린에 여러 자막들이 띄워 있었다. 악기팀은 따로 공간을 만들어서 키보드와 드럼셋 등등 연습 공간이 따로 있고 보컬팀은 또 따로 연습하는 공간이 있다고 한다. 이들은 이번 수양회가 마치는 목요일 집으로 돌아가서 토요일 날 리무르 지역의 청소년들 대상으로 콘서트를 한다고 한다. 우리 교회 어린이들과 달리 이들은 이곳 케냐의 대학생 수준들의 모습들이 보여져서 나는 조금 신기하기도 했다. 늘 케냐의 어느 시골의 아이들인 줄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다들 컸을까? 컴퓨터는 언제 배웠지? 그런데 이 모든 청년 사역을 나의 케냐 아들 킴 목사가 지도한다는 것도 참 신기했다. 이 녀석은 언제 또 이렇게 컸지? 엄마인 나를 잘 챙겨주는 효자인지는 알았는데 언제 이렇게 교회 사역을 든든하게 잘 감당하는 사역자가 되었을까? 요즘 수양회관 안에 청소년 센터를 짓고 있는데 이 공사 역시 아들 킴이 다른 공사 감독하고 둘이 책임을 지고 하고 있다고 한다. 남편이 도와주기는 하지만 주 사역은 킴이 하는 것 같다. 케냐 아이들 9명을 키웠는데 킴이 사실 우리 집에 가장 나중에 들어온 아들이었다. 키우면서 가장 배려가 깊은 녀석이었다. 고만 생각했는데 요즘 보면 정말 잘 컸다는 생각을 갖게 한다. 케냐에 와서 이 아들 하나 잘 키운 것만 해도 케냐의 선교사로 온 사명을 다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한다. 이제 교회 안에 어떤 사역을 맡겨도 잘 감당하게 된 것 같아 감사 감사. 아내도 내가 중매해서 결혼했고 이제 아들을 낳아서 가정사역도 잘하고 있다. 내가 케냐에서 가장 마음에 들어하던 자매가 완자라는 자매였는데 그 자매를 내가 아들 킴과 결혼하도록 힘을 좀 썼다. 완자가 워낙에 키가 늘씬하게 크고 완전 모델처럼 생긴 데다 성격도 아주 좋고 똑똑하고 내 딸 수진이랑 베스트 프렌드여서 완자가 딱 며느리감으로 오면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다. 그런데 내 아들 킴은 키가 완자보다 더 작다. 하하. 외모는 우리 아들 킴도 아주 잘생겼다. 그래도 사실 킴이 조금 기우는지라 완자가 갈등이 좀 많았는 것 같다. 내가 중간에서 완전 완자를 설득했다는 거 아닌가. 그래서 키우면 잘 클 남편이라고 투자 좀 하라고 말이다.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사 둘이서 결혼하게 되어서 지금은 완자가 나에게 어머님 이렇게 한국말로 부른다. 그러면 나는 며느라 이렇게 한국말로 역시 부른다. 이번 수양회도 둘이 같이 와서 팀원들을 섬기는 모습도 아름답다. 오늘 새벽 예배 설교는 완자가 인도한다고 한다. 참 흐뭇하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식들은 따로 있을 것 같다. 나도 케냐 아이들 9을 키웠고 모두 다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나를 가장 기쁘게 하는 아들은 킴이니까 말이다. 이곳 수양회에 나의 다른 아들 또 와 있다. 존이라고 한다. 이번에 신학교 졸업하고 전도사가 되었다. 킴하고 당연 같이 자랐다. 그러나 내가 킴처럼 존을 기뻐하지는 않는다. 킴의 아내도 찬양팀이라 지금 수양회에 와 있다. 그러니 지금 여기 내 아들 둘이 와 있고 내 며느리 둘이 와 있다. 그런데 나는 킴 아내 완자는 무척 가깝지만 존 아내는 그다지 가깝지 않다. 존과 며느리는 나에게 뭐 달라는 게 많다. 킴과 완자는 나에게 뭐 달라고 한 적이 거의 없다. 우리 부부에게 밥 사주고 선물 사주는 자식은 킴 하나이다. 똑같이 키웠다. 똑같이 학교 보내주었고 큐티도 다들 똑같이 가르쳤다. 큐티랑 작정서 잘 지키면 공평하게 상 주었다. 그런데 왜 아이들이 다 다를까? 가끔 그런 생각을 한다. 나는 하나님께 어떤 딸일까? 그냥 사랑만 받는 딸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의 목표는 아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실 것이니까 말이다. 나는 내 묵상 마지막에 후렴처럼 항상 동일한 기도문을 올린다. 주님, 오늘 또 하루 종일 울컥하네요. 저를 보시면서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언제 어디서 주님이 나를 보셔도 흐뭇한 마음이면 정말 좋겠다. 시편 146편 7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He upholds the cause of the oppressed and give food to the hungry. The Lord sets prisoners free. 내가 아는 지인 중에 지금 교도소에 정말 억울하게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다. 목사 사모이다. 나는 교도소에 들어가지 않을 줄 알았다. 그런데 나의 믿음대로 되지 않았고 재판받으러 간 날 막바로 집에 돌아올 줄 알았던 사모님이 막바로 구치소로 가게 되었다는 말에 내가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 나는 이번 새벽 40일 작정기도 기간 동안 이 사모님이 얼른 교도소에서 나오기를 기도하고 있다.
며칠 전부터 기도 시간 이외에 계속 사모님이 생각나기에 목사님에게 요즘 근황에 대하여 알려달라고 문자를 넣었다. 그랬더니 안 그래도 나에게 부탁할 일이 있어서 망설이고 있던 중이었는데 내가 문자를 보내주어 너무 놀랐다고 한다. 그래서 얼른 부탁의 말 하라고 했다. 그리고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오늘 내 묵상 구절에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이 말씀이 지금 억울한 일로 담장안 식구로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기를 기도드린다. 어제는 수양회 프로그램 중에 학생들이 간증의 시간을 갖는다고 해서 그 시간 맞추어 내 숙소에서 나가려고 하는데 내가 알지 못하는 사람으로부터 문자가 왔다. 너무나 망설이면서 보내는 문자라고 했는데 글로 쓰면 길어질 것 같아 녹음으로 보낸다고 했다. 거의 25분에 걸린 이야기였다. 담장안 식구로 있다가 얼마 전 출소를 했다고 한다. 젊은 자매였다. 누구에게도 털어놓은 적이 없는 자기의 어린 시절과 왜 교도소에서 젊은 날을 지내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들으면서 많이 눈물이 났고 그리고 그냥 짧게만이라도 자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했는데 음성 메시지로 5분 동안 기도를 해주었다. 기도해주면서 계속 울컥 울컥 얼른 밖에 나가야 했는지라 답을 다시 금방 못해줄 거라는 문자를 남겼다. 팀원들 간증 들으러 나갔다 돌아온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새벽 3시가 넘었을 터인데 그 자매로부터 기도 듣고 마음이 아주 평강하게 되었다고 너무 고맙다는 문자가 와 있었다. 내가 한국에 1월 9일 날 도착한다. 내가 사역이 없는 날이 있기에 그 날짜에 이 자매를 만나자고 했다. 이전에 했던 나쁜 일을 다시는 하지 않도록 다잡아주는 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나자고 했다. 담장안 식구로 있다가 출소한 모든 식구들을 내가 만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이 만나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담장 안에 억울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지은 죄에 대한 형을 다 살고 이제 출소하고 난 다음에 이전에 지었던 범죄에서 자유하게 살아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모두 다 자유함이 필요합니다. 모두 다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주님의 손과 발이 되게 하는 사람과 그리고 시간이 있습니다. 자유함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자유함을 주시라고 기도하는 것은 어쩌면 쉬운 일이나 그 자유함 받는 일에 저를 통로로 사용해 주십사 하는 기도는 쉽지 않은 것을 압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는 때가 정말 얼마 남지 않다고 한다면 그야말로 그 누구라도 얼른 얼른 구해야 하지 않는지요. 저는 하는 사역이 참 다양한 사역자 중에 하나이지만 어느 사역이라도 주님이 하라는 것은 얼른 얼른 울컥하네요. 잘 행하도록 주님 저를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제가 영적 성장에 대한 세미나를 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든 팀원들이 무엇보다 영적 성장에 대한 사모함을 갖는 시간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울 말씀 시편 146편 7절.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작정서 점수 100점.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그대는 오늘 무엇으로부터 자유함이 필요한지요? 걱정, 근심, 불안, 미움, 질투, 시기, 어떠한 것으로부터 그대가 자유함을 입어야 하는지는 그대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 간구하는 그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유하셔야죠. 더 많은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대에게는 자유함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